사람의 가장 위대한 부르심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지혜와 계시로 역사하시는 성령님입니다. 왜냐하면 지혜와 계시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첫 번째 부르심이자 가장 위대한 부르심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먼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충분히 알기를 원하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자신이 누구인가를 계시하는 자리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게 될 때 그들은 모두 욥처럼 고백할 것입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그들은 성령님을 단순히 능력의 영으로만 인식하여 자신의 부족한 능력을 도와주는 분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분으로만 내 안에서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지혜와 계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령님으로부터 받은 충분하게 높고 깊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아닌 그들 스스로가 생각하고 만들어낸 하나님, 너무나 왜곡되고 사람들이 원하는 하나님을 전해 듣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기 위해 하루에 한 시간도 성경을 보거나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깊이 성경을 연구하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성경에 무엇이 적혀 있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음에서 나지만 대부분 설교 시간에 졸거나 다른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난 믿음을 붙잡고 무엇을 근거로 그들이 듣고 있는 말들을 진리라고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들은 진리에 대한 연구가 없이도 어떻게 자신들이 보고 듣는 가치관과 사상들을 분별하는 능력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습니다. 흑암이 우리들로 하여금 깊은 하나님의 진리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많은 설교를 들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생각은 혼돈스럽고 마음은 공허할 뿐입니다. 갈릴리의 어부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깊은 데로 가 그물을 내려라입니다. 우리는 깊은 곳으로 가야 합니다. 흑암이 덮고 숨기고 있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발견해야 합니다. 가난한 자가 밭에서 금덩어리를 발견하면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처럼 사단이 주는 얕은 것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깊은 것을 발견할 때 우리의 신앙은 완전히 풍족해져 남을 유익하게 할 만큼 부유하게 됩니다. 나무의 뿌리가 흙 속에 깊이 묻혀 거기서부터 모든 영양분을 공급받아 줄기를 통해 잎과 열매에 전해지듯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모든 삶의 영양분이요 힘입니다. 그것이 사단이 가장 감추고 싶은 진리요 비밀입니다. 사단은 진리를 알고자 하는 자들에게 얕은 것들을 내어주며 그것으로 만족하게 합니다. 그것이 최고이며 가장 좋은 것인 것처럼 기뻐하게 만들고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게 만듭니다. 수많은 설교가 무엇을 하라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깊은 설교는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기준과 의를 알리는 통로이기 전에 모세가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주신 것입니다. 즉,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통로로 주신 것입니다. 율법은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갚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갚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율법은 또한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가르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구약의 인물들의 모든 장점들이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들의 모형이며 그들의 작은 퍼즐들이 신약의 예수님, 즉 하나님의 본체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들을 완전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위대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가 40세에 그 부르심을 이루고자 할 때에 그는 완전히 실패하여 광야로 도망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80세가 되었을 때 비로소 불타는 가시떨기에 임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 때 그의 위대한 사역은 시작되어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가장 첫 번째 한 말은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누구라고 소개해야 합니까? 였습니다. 40년간을 어머니 요게벳으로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왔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체험한 경험, 회심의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알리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은 실제로는 너무나 제한적이며 심지어는 성경을 통해 충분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에 모순적인 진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왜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 심지어 교회 안에서 선지자적인 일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권능을 행한 자들이 지옥으로 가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선지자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여러 가지 도덕적인 행동을 가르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악을 구분하여 주고 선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것이 선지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설교의 대부분이 그런 이유입니다. 그런 설교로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영혼을 구원할 수도 없습니다. 그들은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권능을 행할지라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데는 완전히 실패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신들의 설교를 듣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귀신을 쫓아내고 권능을 행함으로 군중들을 몰고 다니며 많은 사람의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불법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과 사역에 완전히 실패하고 있다는 것을 조금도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한 열망이 식었다면 그는 지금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있다고 해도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의 뜻에서 완전히 탈선된 자입니다. 그는 속히 하나님을 아는 부르심의 자리로 돌아와야 합니다.
모세가 미디안 광야 가시떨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나이다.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세상 어떤 피조물보다 먼저 존재하신 분으로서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가 신이라고 부르는 모든 것은 인간이 자신의 이익을 이루기 위해 인간에 의해 고안된 실제로는 인간이 만든 피조물일 뿐입니다. 우리가 어떤 형상을 보지 못한 자에게 그 형상을 설명할 때는 그것을 유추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예로 들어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설명할 때 별이나 달, 태양을 예로 든다든지 아버지 하나님을 설명할 때 육신의 아버지를 예로 설명한다든지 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은 실체를 비추는 그림자 같은 것이요. 실제로는 만분의 1도 하나님을 표현할 수 없기에 하나님은 나는 나다라고 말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피조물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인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설명할 만한 비슷한 것은 세상 어디에도 없으며 누구도 그 하나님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영원히 연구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지극히 작은 부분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지는 만큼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사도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은 자만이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릴 적부터 가말리엘 문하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연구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모를 뿐 아니라 오히려 대적자가 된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늘 지혜와 계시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으며 에베소 교회에게 무엇보다 그것을 소유하도록 가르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사역은 반드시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의 기초 위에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계시로 세워질 때 가장 폭발적인 영향력을 나타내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아는 깊은 지식으로 여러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구체적인 계획들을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